자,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은 원점을, 어, 알 칠이 있는 가운데 부분 있죠. 거기다 원점을 만들 거예요. 자, 스케치 작성으로 엑스와이 평면을 해주시고요. 자, 사각형을 이렇게 그리시고요. 자, 여기는 한가운데가 맞으니까 이렇게 작업을 해줄게요. 그래서 여기는 칠십으로 이렇게 작업을 할 거고요. 자, 여기 부분은 십구에다가 칠을 더한 이십육, 이 부분에다가 만들 거예요. 그래서 동일 조건을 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돌출로 이십팔 밀리미터를 해주시고 스케치 작성으로 이면을 선택해서 라인을 이용해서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와서 여기서 호가 다시 만들어지고요. 이쪽으로 가서 다시 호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와서 다시 호가 이렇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접선 주실 거고요. 여기도 접선 줄 거고요. 자, 접선 다 됐습니다. 수평으로 맞춰 주실 거고요. 일치로 여기 부분 맞춰 주실 거고요. 동일로 야하고 야가 동일이고 그 다음에 야하고 야도 동일이 되겠죠. 자, 여기도 알 칠이 똑같으니까 야하고 야도 동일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칠 밀리미터를 주셨고요. 자, 동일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되는 부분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우클릭해서 접선으로 이 부분 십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우클릭해서 접선으로 여기까지. 자, 근데 치수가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치수가 안 들어가거나 그러면 다른 부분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삼십구에서 칠을 뺀 부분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이십삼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요. 자, 생성의 평면 간격 띄우기로 여기를 밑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만들어 주세요. 스케치 작성으로 그 면을 잡아주시고 작성에 형상 투영을 이용해서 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옵셋 간격 띄우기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어, 여기는 얼마가 되어 있나요? 오 밀리미터네요. 그래서 여기를 마이너스 오만큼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요. 작성에 로프트를 이용해서 여기와 본체 잠깐 꺼 놓으시고 자, 추가를 하셔서 아랫부분을 잡겠습니다. 그리고 본체를 켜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부분을 확인해 줄 수 있고, 목각기는 알 사가 되니까 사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시겠네요.